준비했습니다. 12월 한 달 동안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같이 구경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아디다스 스페지알입니다. 최근에 특히 아디다스가 가젤부터 삼바, 스페지알, 버뮤다, 토바코 등등 굉장히 열일하고 있죠. 그 중에 저는 핸드볼 스페지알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이번 FW 시즌의 컬러인 레드 색상을 선택했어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예쁜 쨍한 레드 컬러고요. 특히나 겨울철에 어두운 색상의 옷을 많이들 입잖아요. 그때 이 레드 컬러로 딱 포인트를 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토바코의 버건디 컬러도 예쁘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딱 찾던 레드 컬러라서 스페지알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시엔느 제품이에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백팩을 구매했고 제품명은 누벨 타탄백입니다. 블랙과 레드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레드 컬러를 선택했어요. 크리스마스 시즌과 어울리는 레드 컬러의 체크 패턴이 빈티지한 느낌을 주면서도 포인트템으로 딱이죠. 울이 50%나 들어가서 따뜻한 느낌도 주고 통신한 느낌을 살렸다고 해요. 플랩에는 시엔느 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로고 자수가 너무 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플랩 아래에 있는 벨트 장식 부분은 자석으로 쉽게 오픈 클로징을 할 수 있고 끈을 조여서 이중 잠금이 가능합니다. 내부를 보면 세팅 소재로 되어 있고요. 빈티지한 느낌의 바깥 소재와 좀 대비를 이루고 있는 블랙 컬러라서 고급진 느낌을 줘요. 스트랩은 버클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백팩으로 매거나 한쪽으로 숄더 백처럼 멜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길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포켓도 있고 측면에 이렇게 지퍼로 간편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가로 23cm, 세로 26cm, 폭 10cm, 그리고 스트랩은 78에서 99cm라고 해요. 홀리데이 시즌과 딱 맞는 포인트템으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락피쉬입니다. 작년에 산 장갑이 너무 커서 새로 구매를 했는데요. 락피쉬 제품을 선택했고 제품명은 리본 롱 글로브라는 제품이에요. 이건 무신사 스토어에서만 단독으로 판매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신사에서 락피쉬를 검색하면 나와요. 심플한 디자인에 벨벳 소재의 리본으로 포인트를 줘서 러블리함을 더했어요. 리본이 너무 많거나 크면 좀 부담스러울 뻔했는데 적당히 귀여우면서도 깔끔하죠.
아래쪽에는 락피쉬 웨더웨어의 라벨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줬고요. 잘 보시면 엄지랑 검지손가락에만 얇게 핑거 홀이 있어서 장갑을 낀 채로 스마트폰 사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컬러는 그레이, 브라운, sky blue, 크랜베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무난하게 다 어울리는 그레이 컬러를 선택했어요. 사이즈는 one size이고 총 길이는 30cm입니다. 울이 30%나 들어있어서 드라이 클리닝을 권장한다고 해요. 가격도 저렴하고 귀여우면서도 심플한 장갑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마뗑킴 니트인데요. 브이넥 컬러 crop top 니트 풀오버라는 제품이에요. 사실 집업 니트 가디건을 사러 갔다가 품절이라고 해서 아쉬운 맘에 이것저것 만지작거리다가 발견한 옷이에요. 컬러는 화이트, 블랙, 그레이 세 가지가 있어요. 사실 저는 화이트를 보고 마음에 들었었는데 블랙을 보니까 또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마침 제가 입고 갔던 흰색 스커트랑도 잘 어울려서 블랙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이즈는 어깨가 57cm로 여유로운 핏이고 총 길이는 40cm라고 합니다. 크롭이지만 직접 입어봤더니 엄청 부담스러운 크롭은 아니었어요. 블랙 컬러라서 자칫 칙칙하고 심심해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브이넥을 따라 들어간 화이트 라인과 마뗑킴 로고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사실 별거 없는 디자인이긴 한데 이 마뗑킴 로고가 뭔가 너무 귀여워서 바로 데려왔습니다. 소재는 아크릴과 울, 알파카가 혼합되어 있고요. 드라이 클리닝을 권장한다고 해요. 그리고 구멍이 좀 송송 뚫린 소재라서 아무래도 이너로 나시티를 같이 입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디스이즈네버댓 제품이에요. T 로고 후디라는 제품이고 heather gray 색상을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X-large 이렇게 네 가지이고 저는 루즈하게 입으려고 라지 사이즈를 샀어요. 사이즈는 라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깨가 52cm, 총 길이는 70cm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재는 면 100%이고 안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무가 있어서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딱이죠. 남녀 모두 무난하게 입기에 좋고 깔끔한 후디의 정석 스타일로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자라 원피스입니다. 레이스 트리밍 미니 원피스라는 제품이고요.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컬러인데 저는 그레이로 구매를 했어요. 스퀘어 넥라인의 미니 원피스이고요. 넥라인과 밑단에는 레이스 트리밍의 디테일이 있는 게 포인트예요. 내부에는 이렇게 안감도 들어있고요. 뒷면에는 지퍼가 있어서 편안하게 입고 벗을 수 있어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고 몸에 정말 촥 핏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밥을 많이 못 먹는 원피스이긴 하지만 검정 목폴라나 흰 셔츠랑 입으면 심플하면서도 너무 예쁠 스타일이라서 구매했습니다. 지금까지 월간쇼핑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곧 도쿄 쇼핑 영상도 가져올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